엘리사벳, 무슨 생각해요?
음, 행복하다?
정말? 나도 그렇게 생각했는데. 역시 우리는 마음이 통하네요. 이런 걸 천생연분이라고 하나요? <laughs> 이곳에서 당신과 평생 살았으면 좋겠다.
그래도 괜찮겠어요? 여기에서만 살면 심심할 텐데.
이렇게 재미있는 악마가 여기 있는데 심심할 틈이 어디 있어요?
내가 재미있어요?
응, 보고만 있어도 시간 가는 줄 모르겠어요. 생각만 해도 웃음이 나요.
이런, 나한테 정말 푹 빠져버렸군요.
그러게요. 곤란하게 됐네요.
재밌어? 혼자 망상하는 거.
어,
엘리사벳!
데레사?
혼자서 무슨 생각하고 있었어요?
아까 유니버스에서 본 데레사는, 아니, 데레사는 지금 막 유니버스에 들어갔었어요.
그랬군요. 맞아. 당신한테 할 이야기가 있어요. 헤파이스토스의 차일드가 도움이 될지도 몰라요.
찾아서 뭘 어쩌게요?
잘 구슬려 보려고요. 헤파이스토스의 약점을 알지도 모르고.
자기 주인의 약점을 순순히 말해줄까요?
자기 주인을 싫어하는 차일드들도 있다면서요. 같은 차일드 입장에서 잘 설득하면.
무슨 말이에요, 그건? 자기 주인을 싫어하는 차일드? 같은 차일드 입장? 당신 나 싫어해요?
에이, 말이 그렇다는 거죠. 내가 어떻게 당신을...
나 때문에 당신이 그런 꼴이 됐다고 생각하는 거죠?
그런 꼴이라는 게 무슨 말이에요?
좀비 차일드.
엘리사벳!
이해해요. 악마들이 이 학교에 오지 않았다면 아무 걱정 없이 평화롭게 살았을 텐데. 하지만 별수 없이 악마 바토리와 계약하고 게다가 좀비 차일드까지 됐으니 죽으나 사나 내 옆에 붙어있을 수밖에 없겠죠. 그런데 주인이라는 악마는 허구한 날 징징대기나 하고 애초에 누가 세멜레와 손을 잡으랬나? 나를 구하기 위해서라고 하면 좋아할 줄 알아? 그렇게 생각하죠?
그만해요, 엘리자벳!
데레사!
난 절대로 당신을 원망하지 않아요. 당신을 미워하지도 않고요. 내가 말했죠. 당신은 전부 내 거라고. 절대로 당신 혼자 괴로워하게 두지 않을 거야. 하지만 지금은 당신 혼자 있을 시간이 필요한 것 같네요. 나중에 다시 이야기해요.
데레사, 잠깐! 내가 도대체 무슨 말을...
당신은 내 거예요. 당신의 괴로움도 고통도 전부 다.
날 떠나지 말아요, 데레사. 알잖아요. 나한테는 당신밖에 없어요. 당신밖에. 그러니까 날 화나게 하지 말라고.